아이콘루프가 선보일 블록체인 신원증명 마이아이디가 혁신금융서비스에 지정됐습니다. 해당 기술은 비대면 계좌 개설에 사용 가능한 디지털 ID 서비스입니다. 아이콘루프는 금융위원회에 신청한 디지털 신원증명 서비스 마이아이디가 금융혁신지원특별법에 따른 혁신금융서비스 금융규제 샌드박스에 지정됐다고 27일 밝혔습니다. 마이아이디는 현재 금융권에서 시행 중인 비대면 계좌 개설 과정에서 생성된 신원 인증 정보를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신원 인증 정보를 사용자 단말기에 저장한 후 다시 비대면 계좌 개설 시 저장된 정보를 제출할 수 있게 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비대면 계좌 개설에 어려움으로 작용하는 신분증 촬영 등 여러 절차가 간소화되면서 보다 쉽고 간편한 금융상품 가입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기존의 비대면 계좌 개설 과정은 저장된 신분증 이미지를 제출하는 방식이 허용되지 않고 실시간 촬영 방식으로만 신원증명이 가능했습니다. 마이아이디의 경우 최초 1회는 금융기관에서 본인 명의를 확인한 뒤 인증 정보를 저장하고 블록체인을 통해 정보가 위변조되지 않았음을 검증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인증정보 재활용 시 생체 인증을 사용해 자칫 야기될 수 있는 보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아이콘루프는 마이아이디가 혁신 금융서비스로 지정된 요인을 두고 비대면 계좌 개설의 편의 증대와 다양한 활용 가능성을 높이 평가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금융권에서 인증된 신분증은 실제 금융거래에 활용될 수 있을 만큼 확실한 인증수단이라며 디지털 생태계 전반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란 기대입니다.